안녕하세요. 김채환.
조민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떠나요 둘이서.
둘이서
저는 오늘 그 산타모니카호를 태워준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혹시 타보셨나요?
아, 아, 저는 한 번도 안 타봐서 오늘 꼭 한번 타보고 싶어요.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진도항 임시 여객선 터미널이고요. 지금 저기 새롭게 예쁜 터미널이 지어지고 있는데 저게 다 지어질 동안 임시로 이용하는 터미널입니다.
아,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가볼까요?
네.
네. 와, 좋네요.
와.
여기는 승선하는 곳, 여기는 매표소, 여기는 어, 진도 특산품 홍보관인가요?
네. 네, 홍보관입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네네.
여기는 진도 특산품 홍보관인데요. 진도군의 농수 특산품들을 다양하게 구경하실 수 있고요. 혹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기 보시면 진도 아리랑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이용 꿀팁이 있네요.
네, 여기 시외버스 탑승 안내랑 모바일 승선권 안내가 있어요.
네.
엄청 편리할 것 같아요.
버스도 타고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네요.
네, 버스 타고 여기 바로 앞에서 내리실 수 있습니다.
아, 좋네요.
네.
그럼 이제 드디어 제주도 가는 배를 타러 가시죠.
가시죠!
와, 진짜 넓은데요.
진짜 넓네요.
산타모니카호는 언제부터 운항됐나요?
네, 산타모니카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날 취항을 해가지고 지금 벌써 취항한 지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으시죠?
네, 작년부터 올해까지 지금 이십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산타모니카를 이용해서 제주와 진도 여행을 하셨습니다.
그렇군요. 차도 실을 수 있죠, 산타모니카호에.
네, 차도 선적이 가능하고요.
네.
한 시간에 삼십 분이면 제주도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배 중에 가장 빠르게 제주도를 갈 수 있는 배입니다.
아, 구십 분이네요, 구십 분.
네, 구십 분입니다. <laughs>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그 운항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어, 운항 시간은 진도에서는 지금 여덟 시 그리고 한 시 반 이렇게 두 차례 배가 취항하고 있습니다.
시간만 잘 맞추면 제주도 당일치기 여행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어, 당연하죠.
이야, 정말 좋네요. 제주도 푸른 밤 제주도.
제주도. 자, 이제 가실까요?
어딜요?
태워만 준다고 했잖아요. 내리셔야죠.
왜 내리죠?
<laughs> 고!
<laughs> 타고 제주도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진짜 가나요?
진짜 갑니다.
아, 안녕 산타모니카. 다음에 또 보자.
아유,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너무 아쉽습니다.
산타모니카가 지금 취항 일 주년 기념 이벤트로 헌혈자 이벤트, 플로깅 이벤트, 그리고 단체 고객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한번 응모해 보시고 제주도 가면 되죠.
음, 음. 아, 그래요?
네.
꼭 이벤트 참여해서 산타모니카호랑 같이 제주도 가겠습니다.
네. 산타모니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산타모니카 많이 이용해주세요.